안녕하십니까. 평택도시공사 교통약자 이동지원센터 팀장 정희만입니다. 교통약자 이동지원센터에서는 대중교통 이용이 불편하신 교통약자분들을 위하여
휠체어 탑승 장비가 장착된
차량을 49대 운영하고 있습니다. 24시간 연중 무휴로 운영되며 1일 전 사전 예약이나 당일 즉시콜을 통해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장애 정도가 심한 보행성 장애가 있으신 분들을 대상으로 신청을 받고 있으며 모바일 앱과 인터넷 예약, 전화 예약, 자동응답 예약을 통해 예약이 가능하십니다. 차량 배차 시스템을 통해 접수 순서대로 예약과 배차를 진행하는데 주로 평택시 관내에서 운행하지만 진료 목적일 경우 서울, 경기, 인천, 충청 지역도 이용 가능하십니다. 교통약자 콜택시는 내부에 휠체어 전용 리프트가 장착되어 있어 안전하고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코로나19 감염병 예방을 위해 주기적으로 방역을 실시하고 있으니 안심하고 편안하게 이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교통약자분들께서 목적지까지 안전하고 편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앞으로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